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 아이디가 보이시나요? 검재상자, 제목도 초보상자입니다. 지금 제 계정을 보시면 모험단 아무것도 없죠. 제가 이번에 새로 던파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컨텐츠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꽤나 장기 컨텐츠가 될 수 있는데 처음 시작하는 던파 유저분들 지금 시작하라고 말은 많이 하는데 직접 해보지는 않죠. 왜냐하면은 실험하는데 지루하기도 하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도전을 안 합니다. 그래도 저는 나름 고인물이기도 하니까 육성이랑 광부에 특출난 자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실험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벤트를 이런 거 하고 있죠. 던파 탐구생활, 윈터 레벨업 캠프, 패키지도 팔고 있고 Hell in 지혜 인도로 갈 수 있는 이벤트도 하고 있고 여기검사를 위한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육성을 해야 하는데 다계정을 키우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지금 토탈 이클립스, 재난 이런 거 돌아서 골드 재화를 쌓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다계정을 하시는 분들과 초보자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랑 같이 키우면 뭔가 또 아 내가 더 빠르지롱 이러면서 내기도 할 수 있고 혼자서요. 그래도 내가 이 사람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정보도 있는데 이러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초보자분들이 보시기에 좋으니까 이런 영상을, 이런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 여기 검사를 하는 이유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벤트를 하기 때문이고, 처음에 계정을 만드시면 이벤트 캐릭터 지정이 있거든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누르셔서 캐릭터를 여기 검사로 만드시면 됩니다. 현재 여기 검사는 이렇게 네 개 삼 차 각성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소드마스터는 잡몹을 잡기에는 편한 캐릭은 아닙니다. 하지만 좀 세요. 대부분의 스킬들이 무큐 스킬들이라서 쿨 타임은 길지만 한방한방이 센 직업입니다. 다크템플러는 잡몹 잡기용 스킬이 있기는 있지만 Y축, 즉 위아래로 몬스터가 있는 건 잡기가 굉장히 힘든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홀딩기도 많이 없는 정말 순수 퓨어 딜러입니다. 아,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건 다 데몬슬레이어입니다. 다크템플러는 홀딩기가 굉장히 많고 잡몹 잡기가 용이하고 퓨어 딜러는 아니고 시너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만든 베가본드는 잡몹 잡기도 용이하고 퓨어 딜러라서 템값은 많이 비싸지만 처음 키우기에 부족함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최종 컨텐츠까지 저비용으로 가실 거면 다크템플러가 제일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검마도 나쁘지 않다고 들었어요. 템값이 좀 싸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템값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죠. 그리고 베가본드 단점은 무기가 두 개입니다. 들고 있는 무기도 두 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점도 있으니까 잘 생각해보시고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피로도는 지피로도를 사용할 건데 이벤트 덕분에 피로회복 영역을 많이 주거든요. 이 윈터 레벨업 캠프를 이용하시면은 여기 피로회복 영역 많이 주고, 저는 신규 귀한 모험가 대상이기 때문에 피로회복 영역 많이 받고 보상을 레벨업권도 받고, 그리고 경매장에 있는 피로회복의 영약도 골드가 있다면 사서 먹을 겁니다. 지피로도 백오십육 기준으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검사를 키우면은 천지를 가르는 검무 이벤트가 있는데 무조건 여기서 피로도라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피로도를 받으세요. 그리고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느낌표적인 거는 다 받으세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처음부터 탐구생활 성장의 비약 이거 사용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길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 길드고요. 랜덤상자 길드인데 초보자분들은 가입하실 때 구독자라고 말씀만 해주시면 다 가입 승인해드립니다. 인원이 될 때까지요. 자, 그럼 저는 패키지도 안 사고 무자본으로 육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크리처 아바타 경험치는 못 받지만 조금 있으면 레어 아바타 받는데 풀 세트은 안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목요일이라서 네 부위밖에 못 받고 저는 여섯 부위를 받겠죠. 그래도 풀 세트은 안됩니다. 그래도 아바타 경험치는 받을 수 있으니까 좋죠. 지금부터 육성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편하려면은, 아니 그리고 본인이 원래 알피지 게임은 시간을 들여서 투자하지 않으려면은 본인 현금을 투자하셔야 되는데 패키지 하나 정도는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패키지 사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피씨방을 가셔서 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피씨방이 지금 좋거든요, 이벤트가. 십오 렙이다. 오, 십오 렙 보상 수령하고 까고 필요의 복용약이랑 레벨업. 이거는 십오부터 십구니까 지금부터 먹으면 되겠네요. 이십. 딱 십오 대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육성을 하는데 필요한 거는 무큐기 때문에 못 쓰는 장비를 해체하여 유용한 재료를 얻고 싶다. 이걸 하는 게 좋겠네요. 무큐 백 개가 드는구나. 근데 하려면. 그러면 여기서 바로 해체. 유니크도 떴는데 그냥 해체해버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백 개 됐고, 그리고 이십 레벨 됐으니까 바로 보상받고 까면 이거는 이십사 대까지니까 세 개니까 이십이 대 먹어야 이십오가 되겠네요. 인벤토리 확장권은 먹어주고, 그리고 십칠 레벨 달성 이거 받고, 검제는 광검이니까 광검, 망월의 썬더랜드 각. 요호, 전지겠다. 검제는 가죽. 근데 이 퀘스트 깨면은 이렇게 주니까 이거는 꼭 받으시고 해체를 하셔도 됩니다. 무큐가 공짜. 달인의 계약도 주네요. 오, 육성이 뭐 나쁘지 않습니다. 베가본드는 가죽이니까 가죽을 받고요. 다 끼고 원래 받았던 거는 해체가니까 해체를 해야 되죠. 쉬운 스킬 습득, 스킬 자동 찍기 실행하면은 아바타 주네요. 아바타는 베가본드 거. 음, 하나만 받아도 경험치는 오르니깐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갑시다 다시. 그리고 초보자분들 골드 있으시면 무큐는 웬만하면 다 사세요. 색깔 큐브는 적자인데 무큐는 흑자입니다. 사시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꿀팁으로, 꿀팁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말 걸기는 웬만하면 지난 퀘스트 클리어 생겨도 하지 마세요. 경험치를 최대한 먹는 게 좋습니다. 골드는 반드시 먹는 게 좋습니다. 왜냐? 무자본으로 할 거기 때문에 골드가 없거든요. 자, 그러면 이십이가 됐으니까 레버권을 먹읍시다. 이십오가 됐고 또 받고 퀘스트 클리어하고 퀘스트 다시 가고, 탐구생활도 웬만하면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육성에 필요한 비약을 주니까요. 자, 이것도 이십오부터 이십구니까 이십칠까지 레벨업을 해봅시다. 자, 이십칠이 됐으니까 또 레버권을 꺼꺼꺼 삼십 레벨 됐고 또 상자 받고 탐구생활도 하나 깨주고 이러면 비약이 세 개가 됐네요. 그 다음에 세리아 활용도 받고 느낌표 돼 있는 건 다 받아봅시다. 이것도 세 개니까 삼십이까지는 키웁시다. 퀘스트 클리어도 하고 클리어하면 레벨업!
나이스. 바로 레버권 먹으러 갑니다. 삼십오. 다시 상자 받고 또 탐구생활 해주고 코인 다섯 개랑 레버권 주네요. 또 이것도 삼십구까지니까 삼십칠까지. 자, 드디어 떴습니다. 레압 일단은 받고 끼고 사용해보도록 하죠. 계속 언제까지 저거를 끼고 있을 순 없으니까. 비약은 꾸준히 먹어줍시다. 나 몇 판 안 먹은 것 같은데 방금. 여러분들은 꾸준히 먹기를. 자, 그리고 여러분 돌다가 혹시나 맵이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보스방 말고 이런 게 헷갈린다면 N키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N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키 설정을 안 바꾸셨다면. 자, 레벨업 했으니 또 레벨권을 꺼, 꺼, 꺼. 사십. 또 상자 받고. 이건 무한 루프네요, 이렇게. 오케이, 레벨업 사십이니까 또 꺼. 피로회복 영약 안 먹고는 딱 사십오가 찍히네요. 좋습니다. 실험 완료. 일단은 여기 검사 거 먼저 열 시간 남았으니까 먹고. 오케이, 레벨업. 이렇게 저는 그래도 하루만에 일각은 하네요. 성장가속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성장가속도 하루만에 일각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죠? 피로회복 영역 주니까 이거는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래도 일각을 해봅시다. 오케이, 일각 완료. 좋습니다. 아직 피로도 그래도 영약도 오십짜리 하나 남았고. 어? 일 일 가능 횟수가 안되네. 일단 피로 삼십육은 남았으니까 스킬 찍어봅시다. 오십 레벨 달성, 일 차 각성 달성. 오, 느낌표가 좀 많아졌습니다. 보상도 받고, 세리아 환영도 받고, 탐구생활도 다 받고, 느낌표는 다 없죠? 우편 받습니다. 레버권이 일에서 오십사? 이러면은 레버권을 세 개 주니까 이거는 오십일만 찍으면 바로 레벨업 할 수 있겠네요. 가봅시다. 일단은 제가 무큐가 칠백오십이 개, 한 천 개만 찍고 나머지 템은 다 판매를 하도록 하죠. 그래야 조금 재화를, 골드 재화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 레벨업. 자, 이제 레버권 먹으러 가면 되는데 일단 보스가 있으니까 네 개니까 먹자. 꾸역꾸역 오십오를 향해 달려가자고. 오케이, 느낌표 다 받고 피로도 다 썼어. 자, 준 피로 회복 영약은 이제 못 먹으니까 남은 피로도는 이거밖에 없죠. 하나 사서 먹읍시다. 개미집을 부쉈어야 됐었네. 오우 쉣. 여러분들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한 번 더 들어왔네 피로도. 아, 그래도 여기서 나가면 되지. 개미집 부수기였구나 퀘스트가. 이런 젠장. <laughs> 돈을 쓰자. 안되겠구만. 피로도는 영이 됐고 제 레벨은 오십육입니다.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요. 물론 이거를 먹으면 오십구까지는 찍을 수 있지만 그건 아깝죠. 오십칠까지 찍어야 되니까. 저는 십 퍼센트 영, 물약도 있는데 이거는 구십오까지가 있으니까 쪼렙 때 먹기에는 좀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스위칭을 하려고 이 편린 세트 상자 있죠. 요거 받지 마세요. 나중에 파밍하면서 모자란 부분 한 개를 이걸로 받으시면 됩니다. 지금 받으시면 곤란해요. 자, 그러면 저는 피씨방도 아니고 세라가 많아서 아이템 던전 회복에서 피로회복 영약을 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세라가 없거든요. 무자본으로 아예 키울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날은 비약을 먹으면서 했는데 열심히 했지만 오십육 레벨에 오십오 점 팔일 퍼센트까지 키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저 같은 실수 방금 안 했으면은 조금 더 키울 수도 있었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날은 이렇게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